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어깨가 너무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해서 허리도 펼 겸 제가 잠시 서서 영상을 또 몇 카트 찍어볼까 합니다. 아, 보시고 또 예쁜 아이들 분양도 할 테니까 보시고 필요한 거 문자 주세요. 아, 이 아이는 아스트리드 스웨덴 제라늄이로, 제라늄이라고도 하고 또 러시아 제라늄이라고도 부르죠. 아스트리드예요. 아스트리드. 그리고 뭐 얘는 볼라 말리로카, 볼라 말리로카. 저도 자꾸자꾸 이름을 잊어먹네요. 볼라 마리노카. 그 다음에 얘는 노사린다라고 해요. 노사린다. 이 아이도 인터넷 상에서는 가격이 삼만 원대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노사린다도 인터넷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잘 나와요. 근데 이 아이 삽수도 예쁘고 또 이렇게 꽃대도 쭉 올라온 아이가 있네요. 그리고 작은 아이들도 많이 있죠. 저는 이제 삽목이를 해서요. 그리고 풍성하게 있는 이 아이는 음, 블랙맘마를 분가, 이제 삽목이 하려고 꺼내놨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이제 풍성하게 자란 아이 블랙맘마 대품인데 잘라서 삽목을 해야 하는데요. 꽃을 한번 활짝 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 아니 삽목을 할 거예요. 아, 어깨가 아팠고 허리도 아픈데 그래도 이렇게 서서 꽃을 찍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스트리드 꽃대 올라온 아이는 한 두 개 정도 있고요. 또 삭스 딜렌 셀마, 삭스 딜렌 셀마예요. 그리고 어, 식물등 밑에 이제 제가 뒀다가 오늘 꺼내놨는데요. 안나 자넷이 식물등 밑에서 꽃대가 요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 아이는 안나 자넷 러시아 제라늄이죠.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나면은 삽수는 그렇게 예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하고 필요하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셔도 돼요. 다나야를 분갈이 했는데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여기는 십이 호 화분에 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다나야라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유브이 비잔티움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삽수는 올라와 있고 꽃대도 달고 있네요. 이 아이들 러시아 제라늄이죠.
이 아이는 리틀 레이디 캔디라고 합니다. 이게 아이비제라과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혹겹인데요. 꽃이 이런 아이예요. 피니까 혹겹이었어요. 그리고 봄날에는 어, 봄날엔이 아니라 이 아이는 블랙 맘바, 블랙 맘마 삽수가 이렇게 예쁘고 저 앞에도 있지만 또 이렇게 든실한 아이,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큰 아이 있으면 필요하시면 꽃을 주렁주렁 달고 있기 때문에 어, 문자 주셔도 됩니다. 이 아이는 적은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어요. 블랙맘마는 제가 한 네다섯 포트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제가 소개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러네요. 어, 크리스펌이 이렇게 또 있어요. 크리스펌. 이렇게 쭉 올라온 아이 크리스펌인데요. 얘는 니갈 제라늄이에요. 니갈 제라늄 화이트 크리스펌. 짱짱하게 있는데 얘가 꽃피면 굉장히 예쁘고요. 이 아이들이 여기 밑에 이제 조금 크면은 삽수 따서 삽목하고 위에 잘라서 어, 삽목하고 나머지는 방실방실해서 봄에 예쁘게 꽃 피우면 되겠죠. 이 아이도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도브 포인트가 예쁘게 있어요. 유럽 제라늄. 이런 아이는 제가 좀 많아요, 양이. 그래서 삽수도 좋고 예쁜 아이고 꽃이 순둥순둥 보고 싶으면 흰색이나 핑크색을 보고 싶으면 도브 포인트도 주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한 다섯, 여섯 포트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도브 포인트. 그리고 어, 큰 아이고 타 마르셀이 어, 꽃대는 제가 못 봤는데요. 요렇게 아주 대품 정도로 커가고 있는 아이 타 마르셀이 한 포트 있습니다. 타 마르셀. 이런 아이는 인터넷에서 꽤 비싸게 나가겠죠. 타 마르셀입니다. 그리고 음, 제가 도브 포인트 이야기했죠. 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이런 아이들 도브 포인트라고 해요. 꽃대가 순둥순둥 올라와서 예쁘게 예쁘게 다 꽃대가 올라와 있어요. 도브 포인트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 도브 포인트가 여섯 포트 있습니다. 여섯 포트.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은 제가 또 이제 뭐 모주도 할 겸 이렇게 두고 있고요. 어, 이제 애들 이렇게 뼈라름 된 아이들 분갈이 해서 이렇게 이제 삽수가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름표도 없고 죽어가고 있네요. 분갈이를 했는데 조울 솜솜이는 또. 아유, 살몬 프린세스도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허리를 못 펴니까 힘도 들고 그렇네요. 밑에 삽목이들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까 제가 노사린다를 이야기했죠. 노사린다 이렇게 삽수가 예쁘게 뿌리가 밑에 잘 나와서 뿌리가 보여요. 노사린다 꽃을 보시려면 얘들은 순둥순둥 잘 크기 때문에 이렇게 삽수가 밑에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필요하시면 분양 받아도 됩니다. 어, 잘 크기 때문에 또 잘 커요. 어차피 이 아이들은 노사린다는 제가 봤을 때 아주 순둥순둥 잘 크는 아이. 그리고 분, 노사린다 분양해 드립니다. 어, 조울 신비가 한 포트 있는데요. 유월, 유월 육일 날 분갈이를 해서 시, 했는데 이렇게 짱짱하게 죽지 않고 살아있는 아이 조울 신비. 어, 아, 미시지 찰스가 한 포트 있네요. 엊그제 누가 미시지 찰스를 찾던데. 이렇게 한 포트 있고, 또 네지나, 네지나라고 해요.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음, 또 요런 아이, 지금 말하는 아이는 분양해 드릴게요. 음, 그리고 노즈버드 스칼렛, 노즈버드 스칼렛이 또 한 포트 있네요. 아이비제라 멕시카네린이 한 포트 이렇게 또 올라와 있고, 이거는 오월 달에 삽목했는데요. 뭐 크지도 않고 있다가 이제 이제 가을 되니까 나타났나 봐요. 음, 이 아이는 앤틱 로즈 레드 한 포트. 앤틱 로즈 레드도 오월 달에 아마 삽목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담리 션사인 칠월 달에 삽목한 아이 마담리 션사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송빛, 또 송빛이에요. 또 송빛. 아, 블루밍 샤벳이네요. 블루밍 샤벳. 블루밍 샤벳이라고 합니다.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찜하셔서 문자 주세요. 오렌지 마멀레이드가 또 한 포트 있고요. 오렌지 마멀레이드. 어, 블랙맘마도 또 요런 게 조그만한 게 사월달 했는데 요거는 안 커서 이제 큽니다. 블랙맘마. 그리고 음, 음, 블랙 블라썸. 블랙 블라썸도 이제 한 포트 나타났네요. 오월달에 한 거. 이제 이렇게 잎장이 나오고 있잖아요. 대는 튼실해졌죠. 그리고 엔젤 스카이어도 이렇게 대가 튼튼하게 오월달 거예요. 오월달 거. 엔젤 스카이어. 로얄 브라이드. 로얄 브라이드 분갈이를 제가 엊그제 했는 것 같기도 해요. 오월달에 삽목한 아이. 어, 로얄 브라이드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샌다운, 샌다운 이런 아이, 샌다운. 그리고 잎장이 예쁜 아이 키즈 미소, 키즈 미소, 키즈 미소도 얘들은 지금 구 호분에 있는, 구 호분? 십 호분인가 구 호분인가 모르겠네요. 십 호분이네요. 십 호분. 십 호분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키즈 미소. 음, 시리 올리비아, 시리 올리비아, 시리 봄날, 시리아 이런 아이. 그 다음에 비푸시계, 비푸시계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 비푸시계 이런 아이가 있고요. 빵빵한 미소가 있습니다. 빵빵한 미소. 필요한 거는 여러분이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일육일 구공삼육이에요. 이런 아이들 분양받고 싶으면 어, 문자로 남겨주세요. 이 아이는 더 살롯이라고 해요. 이렇게 쌍가지가 났는데 <laughs> 쌍가지 좀 이상하네. Y자. 아 그래. 이쁜 이름은 Y자 수영이죠. 요 밑에 이렇게 됐어요. 더 살롯입니다. 이 아이는 미즈하로 코랄, 미즈하로 코랄이라고 해요. 오덴시아 심포니아, 오덴시의 심포니아. 얘도 삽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어, 어떻게 보여줘야 하나? 이런 아이. 오덴시아 심포니아. 이드 로망스가 있는데요. 이드 로망스는 제가 여기를 살짝 잘라 먹었어요. 그래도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푸어 엘가, 이런 아이 푸어 엘가. 여러분 이 아이들은 어, 이 아이들 이쪽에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서 키워도 어, 뭐 잘 클 것 같은 아이들을 제가 하고 오월달 또 뭐 구월달 시월달에 삽목이 한 아이들이에요. 어, 근데 뭐 이렇게 보면은 삼월달에 한 아이도 있네요. 미스 라이트 같은 아이는. 근데 좀 짱짱하게 여름에 잘 견디다가 나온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도 예쁘네. 완소 줄리엣. 완소 줄리엣도 팔월 십일날 삽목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살았을까요? 이런 아이. 그리고 뇌네스트, 뇌네스트가 한 포트 있고요. 어, 봄의 빛도 오월 달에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봄의 빛도 한 포트 있고요. 어, 지난번에 시리아를 찾은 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구월 달에 삽목이가 한 아이가 있는데요. 시리아, 시리아라고 합니다. 어, 우밤 남마가 있네요. 우밤 남마. 이렇게 우밤 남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그, 그 아까 밤무, 밤무, 밤에 피는 무지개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 또 제가 다음에 소개하고요. 주이시 메이플, 스텔라 제라늄, 주이시 메이플, 그 다음에 또 송빛, 또 송빛이 이렇게 있고요. 스텔라입니다. 아, 그리고 칸탁 퍼펙션, 음, 니갈 제라늄 칸탁 퍼펙션이 이런 아이 사각분에 있고요. 이 아이들은 잘 큰 아이들, 칠월 달에 삽목해서 이렇게 잘 큰 아이들 칸타 퍼펙션이 어, 세 개 있어서 세 개 분양해 드릴게요. 니갈 제라늄 찾는 분 계시죠? 이런 아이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제라늄 이런 아이는 로얄 브라이드라고 해요. 로얄 브라이드가 두 포트 오늘은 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이런 아이 로얄 브라이드 또 분양을 두 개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아이는 애니버서리 골드 입장이 이런 아이네요. 가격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이 주문을 하시면 이 아이가 적은 아이인가 큰 아이인가 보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가격을 매겨 드립니다. 알겠죠, 여러분?
그리고 칸탁 메이는 조금 얘가 삽수들이 약한 애들이고 꽃도 산들산들 어, 예쁜 아이죠. 이런 칸탁 메이가 또 메, 퍼펙션 세포트, 칸탁 메이 세포트 이렇게 있네요. 제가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이제 우분을 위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탄력을 받고 또 잘 클 것 같아요. 칸탁 메이가 세 포트. 에프 원은 아마 숟가락 총각일 거예요. 에프 원 이름이 별도로 있을 낀데 제가 잘 모르겠네요. 에프 원이 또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좀 키워야 될 것 같고, 또 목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는 아랑봄이라고 해요. 아랑봄 이런 아이가 있고요. 어쨌든 간에 어, 오늘 분양은 요렇게 잠시 보여주면서 제가 어, 이름을 설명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필요한 거 있으면 어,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메들레종 투, 어, 러시아 제라늄이죠. 로열 브라이드나 어, 메들레종이나 숨쉬기도 힘드네요. 일하는 게 지쳐서 말하기도 힘들어요. 로열 브라이드, 이게 메들레종 투, 로열 브라이드. 아까 좀 로열 브라이드 큰 것도 있고요. 이 아이는 로열 브라이드가 조금 크네요. 그리고 혹시 필요하시면 핑크 판도라 한 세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핑크 판도라. 그리고 레드 판도라는 물을 안 줘가지고 말라버렸네. 물을 먹어야 되는데 안 줘서 말라버리고 있어요 지금. 레드 판도라는 삽수가 예쁜 게 없어요. 이런 아이들밖에. 어, 그래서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 한 포트 있네요. 레드 판도라 이런 아이, 삽수가 이런 아이 한 포트 있네요. 음, 그리고 보레가, 보레가 세 포트 있는데요. 꽃대 올라온 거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꽃대 올라온 걸로 보레 세 포트, 에그서스 보레죠. 세 포트 분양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뭐 오렌지 댄디 이런 아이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면 저렴하게 나갑니다. 블랙맘마 세 포트.
오늘 또 허리 좀 피면서 잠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오덴시의 트루시, 오덴시의 트루시. 어, 조울 따숨이나 조울 따숨이나 오덴시의 트루시 같은 아이들은 꽃이 비슷비슷해요. 오늘 하루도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시월도 이렇게 잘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는 모네 핑크 샤벳입니다. 모네 핑크 샤벳. 이 아이는 모네 핑크 샤벳이 이렇게 꽃이 한 표 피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만 줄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